자, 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지표를 어떻게 보는지 설명해 달라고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뉴스. 자, 뉴스 있고, 그 다음에 달러 환율, 그 다음에 원자재, 그 다음에 경제 캘린더, 지수, 그 다음에 채권, 나스닥, 청산맵, 고래지갑, 요렇게 일단 보시면 돼요. 자, 요거 설명 드릴게요. 뉴스는 그냥 코인니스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 코인니스 들어가셔가지고 중간중간 체크하시면 되고, 뭐 CNN breaking news라고 요 속보 나오는 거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붐 스쿨 뭐 이런 내용 있죠. 이 속보 같은 경우에는 외신을 다이렉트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뉴스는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뉴스는 뭐 내용만 보시면 다 이해가 가니까 크게 설명을 안 드릴게요. 그다음에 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두 군데서 볼 수 있습니다. 뭐 네이버에서 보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외환, 단일 환율, 주요 통화 환율, 여기 있죠. 실시간 환율 시세. 자, 미국 달러 지수 이런 걸 보셔도 됩니다. 이런 거 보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달러 환율 이렇게 해가지고 달러 환율 상태를 보는 거예요. 자, 달러 환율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달러가 올라가면 주식시장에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주식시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비트가 지금 나스닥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달러가 올라가면 안 좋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원자재를 보실 때는 여기 자 인베스팅 닷컴 오셔가지고 실시간 상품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실시간 상품. 그러면 주요 자원들이 다 보여요. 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금, 은, 그 다음에 브렌트유, WTI유, 그 다음에 천연가스, 그 다음에 얘네들은 같은 섹터입니다. 소맥, 현미, 옥수수 이런 것들. 얘네들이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가중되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올라가면 안 좋아요. 얘네들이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이런 원자재들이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얘네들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스닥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매 바로 정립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경제 캘린더 지수라고 돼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금리 인상 얼마 했어요 뭐 이런 거 있죠. 그게 어디 있냐면, 자, 여기 보면 아래에 자, 인베스팅 닷컴 메인 페이지 들어오면 아래 인기 항목 경제 캘린더 있죠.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필터 누르셔가지고 모두 지우기 누르고 미국만 체크, 그 다음에 적용 허용하기 이렇게 한 다음에 어제 예를 들어서 뭐 다음 주 다 볼 수 있어요. 자, 어제 이렇게 보면 저번 주 거 볼게요. 자, 여기 제일 위에 보세요. 발표 예측 이전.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발표는 이날 발표된 거 여기 바로 반영돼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굳이 뭐 라이브나 어떤 뉴스를 보지 않더라도 본인이 제일 먼저 알 수 있어요. 여기 그래서 발표는 55.4. 그 다음에 예측은 이거는 이제 시장에서 예측하는 거예요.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하는 게 57.6, 이전에는 57.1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자, 중요한 것들 볼게요. 자, 최근에 이제 이슈가 많이 됐던 것들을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원유 재고. 자, 원유 때문에 지금 말이 많죠. 원유 재고가 예측이 마이너스 0.8입니다. 밀리언. 근데 실제 발표했을 때 1300M이죠. 1300M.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원유를 많이 가지고 재고가 많기 때문에 수입에 너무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수치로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보는 거는 금리 결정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전에 0.25bp를 올려서 0.5, 0.59, 그 다음에 우리가 이게 50bp를 올리느냐 75bp를 올리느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50bp 올리면 시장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해서 50bp 올라가가 1%가 됐죠. 시장 예측이 1%, 발표가 1%. 이래서 이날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그날 저녁 9시 30분, 이게 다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그냥 여기 보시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실업수당이라는 거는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잃거나 일을 그만뒀을 때 우리 실업수당 국내에도 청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실업했을 때 보조금, 국가 보조금 같은 거 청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안 좋겠죠. 그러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실직자가 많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는 182K라고 돼 있습니다. 예측. 근데 이전에는 181K예요. 근데 9시 30분에 발표했을 때 200K가 됐습니다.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실업자가 더 늘었다라는 거예요. 실업자가 더 늘었다. 이해되시죠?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내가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비농업 고용지수. 이거는 이제 요 애매한 경우에는 아, 이게 낮은 게 좋은가 높은 게 좋은가 애매하잖아요. 그럼 요렇게 클릭해 보시면 설명이 있어요. 비농업 고용지수는 농축산업 제외, 전월 고용인구수 변화 측정. 자, 여기 아래에 핵심 포인트가 적혀 있습니다. 실제 수치가 예상치보다 높은 경우 미 달러 가치 및 전망이 긍정적이라는 겁니다. 낮은 경우에는 부정적임을 의미합니다. 해서 이거 실제 예측이 391이었는데 발표가 428 나왔거든요. 이거 나오자마자 비트가 반등을 해줬어요. 1K인가 1.5K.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 캘린더에서 이런 것들을 다이렉트로 보시고 매매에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 특히나 요즘은. 자, 그러면 달러, 원자재, 경제 캘린더 확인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느냐? 채권. 채권은 이제 금리, 경제 전망 이런 것들을 나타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채권이 여기 있습니다.
채권, 세계 정부 채권. 자, 시장에서 채권, 세계 정부 채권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미국만 보면 돼요. 지금은. 자, 미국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자, 그럼 미국이 1개월부터 30년까지 있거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채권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다 설명하려면 조금 어렵고 되게 심플하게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중요한 것들만 설명을 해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이 은행에 적금을 넣었잖아요. 그러면 1년 적금이랑 10년 적금이랑 이자가 어디가 많아요? 장기가 이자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장기 채권물, 그 다음에 뭐 장기 채권 금리랑 단기 채권 금리의 역전 현상이 일어난다, 이런 뉴스를 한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장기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단기 채권 금리가 오르는 역전 현상이 생기면 보통 경기 침체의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안 좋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그냥 기본적으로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면 이게 반대예요. 채권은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냥 꼭 그런 거는 100%는 아니지만 그냥 우리가 빨리빨리 보고 빨리빨리 판단을 하시려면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뭐 무조건 안 좋지는 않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뭐 채권은 설명하는 자료를 요것만 설명하려면 꽤 시간이 걸리거든요. 제가 자료를 한번 준비해가지고 요 채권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예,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금 상황에서는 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을 봐야 되죠. 나스닥은 김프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홈 들어가셔가지고 채권은 제가 따로 한번 원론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무조건 올라간 게 안 좋진 않지만 지금 상황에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되겠죠. 나스닥 선물 차트예요. 현물 차트 요즘 볼 필요 없이 선물 따라 현물도 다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선물 차트만 봐도 충분하다. 그래서 요거 확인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청산맵, 지금 떨어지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고래가 팔았나 안 팔았나 싶으시면 여기 청산맵 들어가셔가지고 제일 많이 보는 고래 지갑 중 하나가 럭키 웨일이라고 해서 3번 고래, 3번 고래가 매수를 하게 되면 보통 오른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여기 이제 3번, 자, 여기 메인 홈페이지에 일단 들어가세요. 여기 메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렇게 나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도지코인 뭐 이렇게 나오는데 비트코인만 일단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요렇게 쭉쭉쭉 쭉쭉쭉 내려보시면 여기 요거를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비트코인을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해주면 여기 아래에 보면 top 100 richest 이거 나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돼요. 요 클릭을 하시면 지갑 주소가 이렇게 1, 2, 3, 4, 5, 6, 7, 8, 9 나오죠. 요 3번 고래가 우리가 가장 많이 좀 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3번 고래 클릭해서 보면 5월 7일 8시에 비트코인 1000개 매수, 그 다음에 5월 3일 1000개 매수, 4월 30일 날 1500개 매도.
이런 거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진다. 그럼 고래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새로 고침해가 보시면 돼요. 다른 고래 지갑 보시려면 지갑별로 클릭하시면 돼요. 뭐 17번 보고 싶다. 클릭하시면 다 나와요. 이 사람은 이제 여기 44,000개 19년도에 이 사람 매수했죠. 자, 요걸로 일단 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청산맵. 자, 청산맵은 지금 만약에 올라가고 있으면 내가 익절 구간을 어디쯤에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청산맵 한번 올려드리긴 했는데, 자, 킹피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뭐 요거 설명돼 있으니까 여기 라스트 로그인 하셔가지고 여기 코인이 있어야 봐집니다. 청산맵 영상은 제가 저번에 올려놨어요. 어떻게 쓰는지. 처음에 가입하면 코인이 없는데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클릭하면 돌림판을 1시간마다 한 번씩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코인이 당첨이 되면 요 코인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톱니바퀴 들어가셔가지고 위에서 세 번째만 체크하시면 돼요. 예, 다른 건 너무 복잡하니까 심플하게. 그 다음에 라스트 누르면 갱신이 됩니다. 코인 한 개가 사라지면서, 코인 하나가 사라지면서 갱신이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걸려요, 시간이. 자, 그 다음에 오픈 윈도우 이렇게 해서 확대하시면 세밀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각 지표를 이제 매매 중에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 사이트는 유튜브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